제법 이벤트가 있는 것 같네? 마침 잘 왔어. 좀 충격적인 일이 있었어. 나 좀 위로해줘. 뭔데? 뭔 일인데? 뭔 일? 얼마 전에 오디션 해보러 갔었거든. 영화 여주인공 선발 오디션. 비밀로 해서 미안해. 아, 그 오디션에 미사키 언니도 함께 갔었어. 호호호. 아빠가 미사키 언니와 함께 가는 조건으로 오디션 보는 걸 허락해줬거든. 그래서 미사키 언니에게 억지를 부렸어. 그럴만하지. 저번에 알 수 없는 프로듀서, 프로듀서, 뭐 이렇게 뭐 샤샤 뭔 소리야. 아무튼 이상한 명함 받아가지고 그 사람 만나러 가려고 했었으니까. 전과가 있으니. 음. 오디션 진짜 힘들더라. 미사키 언니 말대로 난 연기, 춤, 노래 전부 엉망이야. 세 명씩 면접을 봤는데 내겐 별다른 질문을 하지 않더라고. 아, 그러면 주눅들만 하지. 심적으로 압박 오지. 계속 신경 쓰이지 그러면. 다른 사람에겐 연기 경력이나 어디서 연기를 배웠는지 물어봤는데 내겐 애인 있어요? 라고 물어봤어. 난 없습니다 하고 대답했. 이런. 지금 이걸 앞에 두고 할 말인가. 순간 네가 떠올랐지만 어떻게 이야기해야 좋을지 몰라서. 나 진짜 못됐지. 여기서 맞장구 쳐서 야이 못된 년 하면은 나만 또 나쁜 놈 되는 거 아니야. 정말 미안해. 하지만 실패한 게 아니야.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었어. 미사키 언니가 이렇게 말하더라. 도전으로 얻을 수 있는 결과는 성공 동안 한 걸음 전진, 둘 중 하나라고. 아따, 멋진 말 해주시네. 지금까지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어. 말하기 부끄러웠거든. 난 절대 지지 않아. 지면 빛날 수 없어. 늘 그렇게 생각했으니까. 하지만 널 만난 이후로 난 조금 변했을지도 몰라. 기분 좋은 말 해주는구만 또. 아침 대바람부터 찾아온 보람이 있구만. 온 김에 또 반지 하나 주고 가야지. 이건 또 뭔 이벤트냐? 블레어는 지금 샌드위치를 배달하러 갔어. 곧 돌아올 거야. 여기 배달도 돼. 우리 집까지도 좀 해주지 그럼. 난 매번 여기 밥 먹으러 왔는데. 이런. 블레어 오디션 봤었잖아. 결과가 좋지 않았나 봐. 바로 또 오디션 얘기 꺼내주네. 그래서 말인데 부탁이 있어. 내가 위로해주긴 힘들 것 같아. 네가 대신 위로해줄래? 위로해주는 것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아야, 착한 생각, 착한 생각. 이거 그런 게임 아니야. 위로해줘야지. 음. 아래 거는 <laughs> 내가 방금 생각했던 걸로 갈 것 같은데. 위로 가자고. 맡겨주세요. 그럼 부탁할게.
바로 왔는데. 다녀왔습니다. 아, 후부 와 있었구나. 왜 그래? 진지한 표정으로. 아, 미사키 얘기 들었구나. 오디션 결과. 신경 쓰지 마. 나 드디어 깨달았어. 뭘 또 깨달았다고 하는 거야, 불안하게. 꿈은 분명 어디에나 존재한다는 걸. 멀리만 내다본다면 가장 중요한 걸 놓칠 수도 있어. 얘 갑자기 왜 이렇게 철학적으로 바뀌었어? 아 참, 그러니까 우울한 표정 짓지 마. 나 있잖아, 이 마을에서 꿈을 찾았어. 이 마을에서만 이룰 수 있는 꿈이야. 그렇게 됐어. 왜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얘기를 해? 아, 그 꿈이 내 눈앞에 있는데. 예? 손을 뻗으면 빠져나가. 뭔 소리라는 거야 대체가? 난 눈앞에 앉아있는 내 얘기하는 줄 알았더니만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은 느낌이고. 아, 두루뭉실해라. 와, 뭐 많다. 지금부터 제일 회 올리브 퍼레이드를 개최합니다. 저 쬐깐한 것들은 진짜 토끼지. 사람 아니지. 저 정도는 애들을 구겨 넣어야 될 텐데. 오, 드디어. 어, 저건 양이고. 진짜 동물 담당은 나랑 후부 둘이야. 진짜 동물 담당은 뭔 소리야? 내가 뒤쪽을 볼 테니 네가 앞장서. 동물들을 인솔하는 그런 느낌인 건가? 퍼레이드니까 그렇겠지? 퍼레이드가 시작하려나 봐. 미사키 언니는 안 가? 안 갈래. 난 이렇게 혼자서 떠들썩한 축제 소리를 듣는 게 좋아. 아, 이런 것도 괜찮지. 밖에서 왁자지껄하게 노는 거를 그냥 혼자 시간 가지면서 조용하게 듣는 거. 이런 거 좋아. 그게 미사키 언니답긴 하다. 그럼 다녀올게. 블레어가 머리가 찰랑찰랑 거렸네. 지금 처음 본 거 같다 어째. 와, 개판 개판. 저 토끼는 뭐야? 분홍색은 처음 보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다니. 다 관광객인가? 저것 좀 봐. 저 형이 날 봤어. 널 좋아하나 보다. 대답도 해주네. 온 마을을 다 돌아다니는 그런 건가 보네. 대성공이야 아버지. 그래, 모두의 덕분이지. 사람들의 웃는 얼굴을 보니 참 좋네. 뭐냐? 어울리지도 않는 소리라고. 이제 남은 꿈은 하나뿐이야. 이 마을을 호화 여객선이 찾아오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마을로 만드는 거.
그래, 손이 닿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기 시작하는구나. 둘이서 다 해먹으려고. 아주 세부 계획은 지들끼리만 알고 있고 나한테는 일만 시켜먹고. 그럼 이게 마지막 부탁이 됐다는 그건가? 딴 건 더 없는 건가? 일단 한번 들어가 보자. 일단 이벤트가 진행이 됐고 하니까 이걸로 끝이겠지 싶은데. 어, 없네. 그러면 또 더 진행을 해보면 알겠지. 다른 이벤트를 더 있을지 없을지. 진짜 말 야구 말대로 호화 여객선까지 이벤트가 있으려나 없으려나. 이건 또 뭐 하는 거야? 불꽃이네? 오늘 무슨 축제라도 있었던가? 아닐 텐데 무슨 일일까? 연말일 텐데 또 뭐가 있나? 글쎄, 누가 터뜨리는 거지? 시청 쪽 애들도 모르는 것 같고. 아니네, 얘는 알고 있는 표정이네. 말도 그렇고. 후부, 자네 덕분일세. 뭐지 갑자기? 이렇게 자네가 도와준 덕분에 마을도 발전하고 염원하던 염원하던 호화 여객선이 이 마을에 찾아오게 되었네. 되게 비장하게 말씀하시네. 와, 크긴 크네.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야, 왜 이렇게 짜리몽땅해 보이냐? 이렇게 보면 또 커 보이고. 보게, 이 여객선은 세계의 바다를 떠돌며 여러 나라를 여행한 배라네. 여러 나라의 사람들이 이 배를 타고 여행하는 걸 동경하지. 그런 배가 드디어 우리 마을에. 생각보다 빨리 배를 들게 됐네. 오는 애들은 여태 봤던 애들인 것 같고, 분명 지금 겨울인데 여름 패션으로 다 들어오셨네. 대단하셔라. 올리브 타운에 어서오세요. 숙박은 저희 호텔에 맡겨주십시오. 아, 장사 잘하시네. 맛있는 커피로 유명한 카페도 있어요. 아, 저 집안 둘이서 다 해먹네. 자연경관이 자랑거리인 올리브 타운입니다. 동무들과 교감해보세요. 어허, 장사에 여념이었고. 여행 선물로 꽃은 어떠세요? 예쁜 꽃이네. 한 다발 주세요. 여기가 제일 장사 잘 되는데 바로바로 그냥 팔리는데. 감사합니다. 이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르네.
하지만 울고 있을 때가 아니야. 앞으로 더욱 발전할 테니 말일세. 발전을 전부 다 내가 시켰잖아 그때. 맞아, 지금부터야 힘을 합쳐서 열심히 해야 해. 그렇지 후부? 힘을 합쳐서라고 하지 말지. 응? 일방적으로 부탁해놓고선, 부탁도 아니지, 일방적으로 명령해놓고선. 근데 되게 배경음악은 웅장하게 깔아두네. 뭐야 이거? 아, 엔딩 크레딧이야? 아, 이렇게 엔딩이었어. 나 하고 싶은 거 아직 제대로 하지도 못했는데. 일단 스토리상의 엔딩이라고 해야 되나? 뭐 동숲으로 치자면은 케, 케케탁 뭐였냐, 그 케이케이 그 멍멍이를 불러서 노래 한 곡 뽑게 했다, 이런 느낌의 엔딩이 여기서는 지금 이 엔딩이겠지. 음. 뭐 여객선을 들여서 마을이 유명해졌다. 그리고 나는 이제 이 엔딩을 보고 난 이후에는 다시 하고 싶은 노가다를 하면 되겠다. 이런 게 되겠지. 흠흠흠. 아직 블레어 이벤트도 더 있을 성 싶었고, 다른 애들한테는 대화를 안 걸어가지고 딱히 대화 이벤트가 촌장 애들, 어, 촌장 말고는 뭐 없었지. 그 애들 근데 이게 총 몇 명이었다? 한 스물, 서른 가까이 되는 것 같고, 찾아보니까 뭐 히든 캐릭터 이런 것도 있는 걸로 보였던 것 같고, 아, 히든 캐릭터라기보다는 결혼 상대가 히든 뭐 이런 게 아무튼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것도 있고, 이게 좀 있으면 뭐 패치도 추가적으로 해주기로 했었고, 디엘씨로 해서 또 다른 잠겨있는 구역, 그 사당이었나? 그쪽 왼쪽 부근에 언덕 위에 잠겨있던데 이런 데가 아마 풀리지 않을까 싶고, 아직 이것저것 해야 할 거, 할 수 있을 게 많이 남아있는 게임인데 이게 또 언제쯤 다 풀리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 여태까지 했던 걸로는 목장 이야기 뭐라, 아니, 목장 이야기라기보다는 광부 이야기, 벌목 이야기 이 느낌이 되게 강했는데, 이것도 이제 어느 정도 테크를 다 올리고 나면은 좀 다른 쪽으로 좀 눈을 돌릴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예를 들면은 옷을 좀, 음, 여태까지 옷을 만들어 입은 게 없잖아. 엔딩 볼 때까지. 어, 이제 옷을 뭐냐, 애들 양털 같은 거 뽑아서 천으로 만들어서 옷 재료를 갖다가 상납시키기도 해야 되고, 분명 이게 통발 같은 거를 설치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을 텐데 낚시를 얼마 하질 않아서 아직 개방도 안 됐고, 목장 쪽으로 잠깐 눌러보면은 애들 이제 교배시켜서 등급을 올려서 이제 별 열 개짜리 우유를 뽑아낸다거나 양털을 받아낸다거나 이런 것도 할 수 있겠고, 이래저래 아직 해야 할, 해야 한다기보다는 할 수 있는 건덕지는 많이 있는데, 음, 그, 할 수 있는 것들에 비해서는 이제 해야, 내가 직접적으로 해야 되는 게 거의 반복 작업이 좀 되다시피 해서 스리슬쩍 물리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한데, 그거를 이제 커버해 줄 수 있는 게 마을 엔피씨들이랑 대화하거나 그런 게 좀 더 풍족해 할 텐데, 이게 찾아보니까 전작들에 비해서는 대화가 굉장히 적은 편이고 뭐 이것저것 되게 나사빠진 느낌으로 출시가 됐다고 하는데, 뭐 이거는 아까도 말했듯이 차츰 패치를 해준다고 하니까 기다려볼 수밖에 없고, 이게 나름의 역사가 있는 게임이다 보니까 올드 팬들이 있는데, 올드 팬들이 이제 일본 본토 쪽에서 굉장히 안 좋은 의미로 화제가 됐다고 하던데, 엄청 불탔다고 하던데, 뭐, 뭐, 뭐 때문에 그랬다더라? 일단 대화 내용이 질이 떨어진다 했고, 대화 수도 적고, 아 맞아, 대화할 때 이제 애들이 분명 전체 샷, 전체 샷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그 스탠딩 씨지가 있는데 그거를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화에 써먹지도 않았고, 아무튼 뭐, 아, 로딩도 좀 뭐라 했었구나. 로딩. 로딩은 긴 게임을 여러 개 해가지고 별로 그렇게 길게 느껴지지 않았었는데, 뭐 사람들 말로는 한 이십 초가 넘어가네, 숨이 넘어가네 이래가지고 뭐, 뭐 다른 똥게임도 일 분 가까이 로딩하는 게임도 했어가지고 뭐 뭐야. 아, 일 년 끝나서 그냥 이렇게 돌아온 건가? 다시 봄 일 일? 하하. 뭐 딴 거 뭐 알려주거나 뭐 시작되고 그런 거 없나? 일단 나가봐. 없으려나. 뭐가 있으면은 바로 또 대뜸 집 앞까지 찾아서 뭐 얘기가 나왔겠거니 싶긴 한데. 음, 없니? 지금 보니까 로딩이 긴 것 같기도 하고. 아, 봄 배경 오랜만에 보니까 푸릇푸릇하고 좋네. 딱히 뭐가 없는 것 같네. 그러면은 결국엔 집은 아직 못 올렸네. 일단 엔딩을 한번 봤으니까 더 이어서 여기서 뭘 하기는 애매하니까 일단 오늘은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이어서 진짜 집 좀 올리고 다른 것들 이제 이제 집 주변을 정리하거나 뭐 아직 하지 못했던 것들 이런 것들 좀 더 차츰차츰 매일같이 하기에는 시간이 걸릴 테니까 아무튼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계속해서 일단 블레어랑 결혼하는 걸 일 차적인 목표로 잡고 더 진행해 보는 걸로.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름 엔딩을 봤으니까 여태 함께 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 채널 구독이랑 영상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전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